사람을 체포할 때 체포의 이유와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변호인 선임권, 진술을 거부할 수 있는 묵비권 등 피의자의 여러 권리를 미리 알려주어야 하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미란다 원칙입니다. 402번. 재판을 통해 최종적으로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인 것으로 추측하여 판단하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403번. 다른 사람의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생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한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의자료입니다. 404번. 개인 간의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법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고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송입니다. 405번. 법원 이외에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한국소비자원, 시민단체, 대한법률구조공단 등이 있습니다.
406번. 법원 이외에 이민자나 외국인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권리를 보호해주는 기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주민자치센터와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407번. 개인 간의 분쟁이나 갈등이 발생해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408번. 개인 간의 분쟁이 발생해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409번. 대한민국의 국적에 관련한 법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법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적법입니다. 410번. 일정한 요건을 갖춘 외국인에게 한국 국적이 없이도 체류기간에 제한 없이 주거할 수 있도록 부여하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영주권입니다. 411번. 장애인의 일자리와 관련해서 고용차별을 금지하거나 모든 생활 영역에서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을 금지하고 차별받은 장애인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해 2007년 4월에 제정된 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장애인 차별금지법입니다.
412번. 헌법에 따라 근로조건의 최저기준을 정함으로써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향상시키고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제정한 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근로기준법입니다. 413번. 최저임금제에서 정한 2023년 최저시급은 얼마입니까?
9,860원입니다.
414번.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지급해 이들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돕고자 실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415번. 유죄가 인정된 사람에 대하여 일정 시간 무보수로 사회에 유익한 근로를 하도록 명하여 사회봉사활동을 통해 범죄 피해의 배상 및 속죄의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사회봉사 명령입니다. 416번. 대한민국에 입국하거나 출국하는 모든 국민 및 외국인의 출입국 관리와 외국인의 체류관리 및 난민의 인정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이 규정된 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출입국관리법입니다. 417번. 사람이나 화물의 수송에 있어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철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의 운행을 규율하는 법률 명령, 규칙의 총칭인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통법규입니다. 418번. 법은 왜 있을까요?
정답은 법이 없으면 사회에 혼란과 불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419번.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분실했습니다. 어디에서 재발급을 받을까요? 정답은 지방경찰청입니다. 420번. 가짜 이름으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 정부 발급 신분증과 똑같이 만들어 사용하는 것은 무슨 법죄입니까? 정답은 공문서위조죄입니다.